여기는 연천 큰물터 홍수터입니다. 아, 댑싸리 정원. 네. 여기가 이 주차장이고요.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댑싸리 정원입니다. 하천변에 아, 좌측으로는 아, 백일홍이 피어 있고요. 네, 백일홍이 피어 있고 다리가 아, 여기서 바로 저쪽 뒤에가 아, 태풍 전망대인데요. 아, 군사분계선 가장 가까운 곳입니다. 디엠지트 가장 가까운 연천 댑싸리 마을. 네, 지금 오늘, 오늘 힐링 하러 왔습니다. 여기 백일홍이 아, 펴져 있습니다. 아쉽게도 카페 정문에 아, 아, 농산물 센터하고 아, 카페는 아, 좀 받지 않습니다. 자, 여기 아주 하늘 오늘 멋있습니다. 구름도 멋있고요. 아, 이쪽은 철원 쪽인데 구름이 멋있습니다. 그러면은 아, 여기에 붉은, 찐 붉은색으로 변합니다. 아, 멀리서 보면은 아, 핑크 물리하고 비슷하고요. 아, 댑싸리 아주 멋있습니다. 아직 어, 비가 방금 왔는데요. 아, 질어서 아, 들어가는 것 좀 생략하겠습니다. 여기 의자 밑에 방금 내린 비 여파로다가 진흙물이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 비가 오전에 상당히 많이 온 것 같습니다. 아, 우리랑 같이 앞에 차 아, 사진 찍으러 왔는데요. 예. 아주 멋있다. 아, 삼국리, 연천군 중면 삼국리 디엠지트 가장 가까운 곳. 네. 노란 코스모스인데요. 아, 너무 늦게 파종하는 것 같습니다. 아직 한창 애기인데 아, 피어올라면 이 꽃 펴도 어, 주황색 물결 이루는데 아, 오늘은 좀 아쉽습니다. 구월 말쯤 아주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아, 연천군 삼국리 돌무지 무덤입니다. 이것은 백제시대 때 그 무덤인데요. 예. 음, 백제시대 때문 아, 상당히 오래됐죠. 예, 삼국시대 이전에 백제시대가 연천군에 점령 설치가 있고요. 여기 디엠지트까지 칠 킬로미터. 예, 이러다가 <clears throat> 백일원 있고요. 해설사가 지금 열띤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 여기는 뽕나무로서 백오십 년 된 연천군 보호소입니다. 예. 뽕나무가 백오십 년 된 아, 오래됐죠. 예. 그거를 전망대 있고요. 아, 한 바퀴 돌아야 되는데 아, 안에는 그래서 패스를 하려고 합니다. 예. 연천까지 왔다가 다음 코스는 재인폭포 가야 되겠죠. 예. 연천군 아, 중면 상곡리 오늘 아, 댑싸리 공원에 왔습니다. 아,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는데 오늘 처음 와봤습니다. 네, 난생 처음 아, 육십구 년 만에 연천군 전공 댑싸리 공원. 아, 저 우리 모델, 아, 역시 우리 모델입니다. 아, 펌 잡을 줄 아는데요. 아, 다시 아, 아, 왔습니다. 이제 하늘이 컴컴해집니다. 비가 또 한 줄기 내릴 것 같은데요. 임진강 댑싸리 정원, 네, 크게 나왔죠. 예. 여기에 작은 연못이 있는데 아, 백년만 피어 있습니다. 예, 저 가으로 어, 백일홍이 아, 지금 이쁘게 펴져 있습니다. 예, 백일홍. 음. 여기 어, 아래 아, 정원입니다. 여기 연못이 있는데 여기도 역시 백년이 두 개 피었습니다. 두 송이. 어, 댑싸리 정원 지금 마지막으로 보고 갑니다. 구월 육일부터 축제라서 아, 여기 지금 음식점도 없고요.